할렐루야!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기뻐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사도행전 5장에는 사도들의 두 번째 체포된 내용이 소개되고 있어요. 오늘은 그 가운데 41절의 말씀입니다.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아멘. 사도행전 3장에 앉은뱅이를 치유한 사건 이후 사도들을 통해서 수많은 표적과 기적이 나타났죠. 그런 것 중에는 베드로 사도가 지나갈 때 그 그림자만 덮여져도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 그렇게 5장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더러운 귀신이 물러가고 수많은 아픈 이들이 회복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면서 믿는 사람들의 수가 점점 많아졌어요. 그런 중에 사도들이 또한 복음을 힘써 선포한 거죠. 산헤드린 공회에서 제 아무리 위협하고 협박하여도 복음을 전하는 일을 사도들이 멈출 수 없었다 하는 거예요. 사도들은 안전보다 하나님을 위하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 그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며 결정했다는 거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위해서 모험하는 것을 그들은 즐겼다는 거예요. 그런 중에 이렇게 또 다시 체포되고 신문을 받고, 그런데 5장에 보면 가말리엘의 제안으로 인하여서 사도들이 공회 앞에서 풀려나게 되었는데, 그 풀려날 때 그들이 어땠는가? 오늘 말씀에는 기뻐하면서 공회를 떠났다 이렇게 기록하죠. 기뻐하면서 떠났다. 공회를 떠날 때 신문을 마치고 체포가 되었는데 다 끝나고 떠날 때 기뻐했다. 왜 기뻐했습니까? 사실 단순히 풀려나는 것 때문에 기뻐했다. 성경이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오늘 기뻐했던 이유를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떠났다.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모욕을 당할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된 것을 기뻐하면서 떠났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모욕을 받는 자격, 이 자격을 얻음으로 인하여서 기뻐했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살면서 자격이 필요한 일이 많죠.
자격을 갖추어야 할 수 있어요. 운전도 자격을 갖추어야 할 수 있죠. 빵집을 우리가 하려고 해도 제빵 자격이 있어야 되죠. 운동을 지도할 때도 마찬가지죠. 교사가 되고 또 의사가 되고 여러 많은 일들을 하는 데 있어서 자격이 필요하죠. 그런데 모욕을 받는 자격을 받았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모욕을 당하는 거에도 자격을 얻게 되는 것. 그런데 그 모욕이 어떤 모욕인가? 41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모욕을 당하는 자격을 얻은 것을 기뻐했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모욕 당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을 얻은 것을 그들은 기뻐했다. 다른 것 때문에 산헤드린 공회에 불려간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이름을 위하는, 예수님의 명예를 높이는 그 일로 나를 체포했다는 그런 자격을 부여받았다는 것을 사도들은 기뻐했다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면서 많은 자격을 갖추어야 하죠. 자격을 갖추는 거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처럼 그런 것 중에 가장 우리에게 중요한 자격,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모욕을 당할 수 있는 이 자격, 예수님의 명예를 높이기 위하여 받을 수 있는 이 자격, 이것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그러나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자격이 필요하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우리의 삶 속에 이와 같은 자격을 얻게 되고 이것으로 인하여서 우리도 기뻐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살아가는데 많은 자격이 필요하지만 그러나 그 어떤 것보다 예수님의 명예를 위해서 내가 이렇게 모욕을 당할 수 있는 이 자격을 부여받는 것으로 우리도 기뻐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 속에 그리스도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